잘 먹는 사료를 가장 좋은 사료라고 인식을 해주시는 게 좀 있는데, 절대 잘 먹는 사료가 곧 좋은 사료를 의미하지는 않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균형이 잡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와사바라고 저희가 얘기하는데 국제소동물 수의사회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좀 제시를 한 게 있어요. 일곱 가지는 필수예요. 조단백, 조지방, 칼슘, 인, 조섬유, 조회분, 수분까지는 필수로 기입을 해야 판매가 가능해요. 사료를 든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건 아마 잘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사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도 사료를 많이 판매하고 있고 진료를 볼 때도 되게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이긴 하거든요. 보호자님들이 사료를 선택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좀 있으실 거고 고민도 되실 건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광, 광고 아니죠?
아유, 절대 광고 아니, 이게 광고는 아니고 저희 병원에 실제로 판매되는 사료를 제가 몇 가지만 좀 가지고 와본 거고, 설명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광고는 아니고, 네. 사료가 일곱 개가 지금 있는데 이 사료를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처방식이고 두 번째는 일반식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분류를 좀 해보면, 보시면 화면의 왼쪽에 보이는 요 세 가지가 일반식 사료이고요.
일단
화면의 오른쪽에 보이는 이 사료들이 이제 처방식 사료이거든요. 처방식 사료는 진료 후에 수의사들이 처방을 하게 되는 사료이기 때문에 보호자님 입장에서는 선택이 더 쉬우실 수 있어요. 오히려 이제 처음 먹이시는 분들이 어려울 만한 사료는 일반식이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일반식이라고 하면 현재 관리받고 있는 질환이 없는 아이들, 혹은 관리받고 있는 질환이 있지만 굳이 사료까지는 꼭 처방식을 먹이지는 않아도 되는 아이들을 위한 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 말씀드릴 거는 기본적으로 일반식을 선택하는 방법, 보호자님들이 사료를 어떤 것들을 먹이시는 게 좋은지, 비싼 사료는 좋은 거고 저렴한 사료는 안 좋은 거냐라는 건데, 비싼 사료는 아무래도 좋은 사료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좋은 원료를 사용을 했다거나 사료에 대한 연구라던가 시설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투자를 많이 한 회사일수록 사료값이 조금 비싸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저렴한 사료는 좋은 사료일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건 좀 사실인데 반드시 그런 건 또 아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또 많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잘 먹는 사료를 가장 좋은 사료라고 인식을 해주시는 게 좀 있는데, 사료의 기본은 아이들이 잘 먹는 게 매우 중요하긴 해요. 일반 사료든 처방식이든 권해드렸을 때 아무리 좋은 사료라고 하더라도 아이가 안 먹으면 저희도 어쩔 수 없긴 하거든요. 그리고 똑같은 사료라고 하더라도 아이들마다 반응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아이한테 적합한 사료가 가장 좋은 사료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잘 먹는 사료는 좋은 사료를 고르는 여러 가지 기준 중에 하나일 뿐이지 절대 잘 먹는 사료가 곧 좋은 사료를 의미하지는 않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의 핵심 주제가 될 건데, 영양학적으로 균형이 잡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꼭 특정 사료가 아이한테 안 좋다거나 이런 건 아니기도 해요. 어떤 사료가 어떤 아이한테는 좋지만 다른 아이한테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주 간단한 예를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아이들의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적정한 단백질 함량이 중요한데, 조단백 함량이 어느 정도 기준치 이상으로 들어있는 사료가 좋은 사료일 수 있거든요, 대부분의 아이들에게. 근데 콩팥이 안 좋은 아이들, 신장이 안 좋은 아이들에게는 잘 먹는다는 이유만으로 단백질이 높은 사료가 장기간 급식을 하게 되면 오히려 콩팥이 망가지는 속도를 더 가속화시킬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모습은 초반에 나타나진 않거든요. 사료를 먹고 나서 처음부터 나타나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 기간 지나고 나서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표현까지 적합할지 모르지만 아이의 건강 상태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느린 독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람으로 치면은 패스트푸드 같은.
어, 그럴 수 있죠. 패스트푸드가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무래도 장기간 먹게 되면 안 좋을 수 있고, 또 하나 사료의 중요성은 뭐냐면 패스트푸드 사람에게 안 좋지만 우리가 삼시세끼 패스트푸드를 먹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만
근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주식이 되는 사료만을 일정 기간 동안 혹은 평생 먹게 되기 때문에 이 사료에 대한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좀 사료를 선택을 해야 할까요?
처방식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처방식은 특정 질환이 있는 아이들에게 처방을 하는 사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수의사의 조언을 얻으시고 처방식을 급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거는 힐스사의 케이디라고 하는 콩팥, 만성신부전 관리되는 사료이거든요. 만성신부전을 관리하는 처방식에서 중요한 건 신장이 안 좋은 아이들을 위해서 적당히 단백질이 제한이 되어 있고, 적당히 인이 제한이 되어 있고, 적당히 나트륨이 제한이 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아직 신장이 안 좋긴 하지만 굳이 처방식을 안 먹어도 되는 아이가 너무 이르게 신장 처방식을 먹게 되면 부족한 단백질 때문에 근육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만성신부전을 관리할 때 저희가 모니터링을 많이 하게 되는데, body condition score라고 하는 비씨에스, 그리고 muscle condition score라고 하는 엠씨에스 같은 것들을 모니터링 하면서 이 사료가 과연 아이한테 적합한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고 주시고, 그거에 대한 모니터링이 좀 필요한데, 체중이 과도하게 먼저 빠지는 아이들의 예후가 좋지 않다라는 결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니터링 없이 주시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신장 처방식보다 더 문제가 되는 사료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로얄캐닌에서 나오는 헤파틱이라고 하는 간이 안 좋은 아이들을 위해서 나온 사료이거든요. 이 사료는 간 수치가 높은 아이들을 위한 게 아니라 간이 안 좋아서 실제로 간이 일을 못하는 간부전 아이들을 위한 사료거든요. 보호자님께서 임의로 간 수치가 높으니까 간에 좋겠지라고 하고 이 사료를 장기간 주신다면 반드시 영양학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몸 안에서 필요한 필수 성분의 구리가 부족해진다던가 오히려 결핍이 될 수 있는 거죠. 혹은 근육량이 너무 빠지고 체중이 너무 빠진다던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간부전이 있거나 간부전으로 진행이 될 수 있을 만한 아이들을 위한 처방식이기 때문에 꼭 수의사의 처방이 필요하고, 이러한 예를 들어드린 것처럼 처방식의 선택은 오히려 좀 간단하고 쉬울 수 있어요. 동물병을 내원하셔가지고 관련된 상담을 받으시면 대부분의 수의사들이 다 처방을 해주시기 때문에 특정 브랜드라던가 사료까지도 저희가 이제 권해드리긴 하거든요. 물론 비슷한 원리의 여러 가지 브랜드를 보통 권해드리게 되죠. 거기에 이제 아이들마다 먹었을 때 토한다거나 설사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없는 적합한 사료를 찾는 게 가장 첫 번째라서 오히려 처방식은 정보도 좀 많고 보호자님들이 쉽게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식이 오히려 조금 어려운 거예요. 일반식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균형 잡힌 식이여야 한다라는 거거든요. 사람들처럼 뭐 매끼 다른 식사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이들이 하나의 사료가 선택이 되면 물 외에는 사료만 주식을 먹게 되거든요. 물과 사료만을 먹었을 때 전혀 영양소의 불균형이 생기지 않는 영양 잡힌 식이가 가장 중요하고, 이거를 저희가 balanced diet 혹은 컴플리트 피드라는 표현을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사료에 그런 표현들이 들어가 있는 사료들, 포장지가 될 수도 있고 안내 책자나 브로셔가 될 수도 있고 회사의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는데, 거기서 꼭 균형이 잡힌 식이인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뒤쪽 보면 품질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등록 성분에 대한 양이라던가 사용한 원료의 명칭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고 까다롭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실제로 이런 것들을 권하게 되는 거는 와사바라고 저희가 얘기하는데 국제소동물 수의사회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좀 제시를 한 게 있어요. 그걸 좀 보면 와사바라고 하는 이제 세계소동물 수의사회에서 사료 선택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일곱 가지 정도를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수의 영양학 박사가 직접 설계를 했는지가 중요해요. 에이씨브이엔이라고 하는 미국 수의 영양학 전문의라던가 혹은 이씨엔이라고 하는 유럽 수의 영양학 전문가가 실제로 이 제품 개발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참여를 했는지가 중요하고, 단순 자문이 아니라 그 회사 내에 직원으로 상주하면서 실제로 연구를 하고 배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사료 회사의 자체적인 제조 시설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걸 권하고 있고요. 실제로 사료를 직접 생산을 하지 않고 외주를 주는 오이엠 형식이라고 한다면 큐씨 품질 관리가 좀 어렵기도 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직접적으로 대처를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와사바에서 권하는 가이드라인의 세 번째는 에이에이에프씨오 급여 시험을 했는지를 보는 거고요. 에이에이에프씨오는 미국의 사료감독 관리자 협회이긴 하거든요. 여기서 하는 역할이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영양소 기준을 만족하는지를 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급여 시험을 실제로 해봐요. 아이들한테 급여 시험을 했을 때 일정 기간 동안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에이에이에프씨오 급여 시험을 진행을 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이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건 미국에서 행해지는 검사이니까 동물병원에 들어오는 미국산 사료는 대부분 이거는 진행이 완료됐다라고 봐야죠. 네 번째 가이드라인은 영양성분 분석표를 보호자님이 요청하실 수 있는지, 요청을 했을 때 전체 영양소에 대해서 제공하는 회사는 아무래도 그에 대해서 정보가 좀 투명성이 높고 자신감이 있다라는 반증이 되기도 하겠죠. 영양 분석표의 요청은 뭐냐면, 법적으로 사료를 보시면 주 원료랑 등록 성분이 꼭 표현이 되게 돼 있거든요. 일곱 가지는 필수예요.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사료라면. 주식으로 들어가는 사료라면 조단백, 조지방, 칼슘, 인, 조섬유, 조회분, 수분까지는 필수로 기입을 해야 판매가 가능해요.
이건 법적으로. 근데 그거 이외에 비타민은 어떻게 들어갔고 미네랄은 어떻게 들어갔고 뭐 셀레늄은 어떻게 들어갔고 이런 모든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회사라면 조금 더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료를 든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거는 아마 잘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주 원료를 볼게요. 요거는 지금 캐나다 회사의 나우라는 사료인데 주 원료를 보면 뼈를 발라낸 칠면조 첫 번째, 두 번째가 통건조란, 세 번째가 완두콩, 네 번째가 감자, 다섯 번째는 감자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순서인지 아시나요 혹시?
많이 들어가 있는.
많이 들어가.
네, 많이 들어가 있는 순서요. 주 원료가 되는 성분이 어떤 건지 순서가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성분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동물성 단백질인데, 이런 동물성 단백질이 매우 소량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순서상 보면 굉장히 좀 뒤로 밀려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사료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앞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특정 처방식 같은 경우에는 알러지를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조금 뒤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 일반 식이를 보면 뼈를 발라낸 칠면조 통건조란이 첫 번째, 두 번째이거든요. 실제로 좀 좋은 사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사료는 제가 선호하는 사료는 아닌데 저희 매니저님께 여쭤보니 저희 병원 내에서는 일반식 중에는 보호자님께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사료라고 해서 좀 들고 와봤어요. 다섯 번째는 품질관리 큐씨가 철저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들이 좀 중요하고요. 독성물질 검사라던가 미생물 검사, 변질 여부 이런 것들에 대한 사후 검사가 좀 들어가는 회사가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사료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는지에 대한 건데, 이러한 연구 결과는 자체 연구 결과도 중요하겠지만 실제로 피어 리뷰 학술제 논문을 게재가 되는 회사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공신력이 높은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고객 응대가 좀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고, 전화라던가 유선이라던가 이메일, 홈페이지 같은 것들을 확인하셨을 때 사료에 대한 정보라던가 영양 성분, 원산지 이런 것들이 잘 게재가 되어 있는지, 혹시나 보호자님들이 궁금증이나 이런 것들을 요청을 했을 때 바로 응대가 가능한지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가이드라인에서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런 일곱 가지 기준을 다 통과한 사료는 <laughs> 어떤 사료?
특정 회사에 대한 홍보나 이런 거가 될까봐 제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사실 검증된 글로벌 회사들은 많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는 뭐 힐스라던가 로얄캐닌이라던가 퓨리나라던가 이런 회사들은 이런 가이드라인을 잘 지켜주는 회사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회사들을 선호하고 이 회사들을 제품만 먹여야 된다라는 건 아니고, 이렇게 좀 까다로운 검증 과정을 보호자님들이 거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 한 가지 사료가 선택이 되면 평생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까다롭게 검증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일곱 가지 기준을 저한테 확인을 하라고 해도 꽤 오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것들을 마친 회사들을 병원 내에 입점을 시키고 브랜드를 알려드리기는 했지만, 근데 꼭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보호자님 입장에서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는 게 맞느냐라고 한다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보통의 사료 뒷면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사용한 원료의 명칭이라던가 등록 성분 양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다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제 특정 사료, 특히나 이제 해외 사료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에이에프씨오 급여 시험 테스트를 통과를 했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공신력 있는 단체에서 인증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특정 브랜드를 선택을 하셨다면 그 브랜드 홈페이지라던가 이런 데 들어가 보셔가지고 수의 영양학자의 전문가가 있는지 아니면 성분 분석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한번 요청을 해보셨을 때 어떠한 답변이 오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좋은 사료라고 해서 모든 아이들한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특정 브랜드라던가 사료를 권해드렸는데 그 사료를 먹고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고 토를 한다던가 설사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급여를 해보고 아이가 알러지라던가 이런 것들이 없고 아이가 잘 먹고 소화기 증상은 없는지, 그리고 체형의 변화, 비씨에스라고 하는 body condition의 변화, 그리고 근육량의 변화, 엠씨에스라고 하는 muscle condition score 같은 것들을 수의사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먹이시는 게 세 번째 방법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기호성 테스트 사료? 그런 걸로 먹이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
아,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기호성 테스트인 거지 이 사료가 아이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은 최소 이, 삼 주는 먹여봐야 알 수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료를 변경을 할 때 A라는 사료에서 B라는 사료를 변경을 할 때 최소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의 기간을 두고 기존 사료는 점점 줄이고 새로운 사료는 점점 늘려가면서 변경을 하시라고 권해드리는데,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샘플 사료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사료가 바뀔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제가 권해드릴 만한 방법은 아닐 것 같고, 다만 기호성을 높이기 위한 샘플 같은 것들을 사료 회사에 요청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 실제로 샘플을 많이 만들어주기도 하거든요. 아무리 좋은 사료다 아이가 안 먹으면 어쩔 수 없잖아요. 또 하나는 제가 특정 회사를 말씀드리기는 좀 그러한데, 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샘플을 안 만들거든요. 왜 안 만드냐면 구매해서 주셨는데 아이가 안 먹으면 그냥 환불해드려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샘플이라 이거예요. 기호성에도 좀 자신이 있다라는 뜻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힐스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구매를 하셨든 뜯어서 먹여봤는데 아이가 안 먹는다 그러면 이제 아마 본사에 연락을 하시면 환불을 해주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생식이나 화식에 대한 문의도 좀 많이 받긴 하거든요. 재료를 날것으로 주게 되는 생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거기에 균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살모넬라 균이라던가 캠필로박터라던가 이런 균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생식 자체를 잘 권해드리진 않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특정 레시피를 가지고 만들어주시는 화식 같은 경우도 요즘 많이 해주시는데, 물론 아이를 위해서 사랑으로 만들어주시는 거고 얼마나 또 좋은 재료를 쓰시겠어요. 좋은 재료를 직접 구매해서 쓰실 건데, 그런 경우에는 꼭 영양 전문가의 레시피를 꼭 받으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최근에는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아이들을 위한 레시피가 굉장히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주시면 아무래도 제가 첫 번째로 강조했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단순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관련된 연구도 좀 있기는 하고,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만성 신장 질환을 겪고 있는 강아지와 고양이들에게 제시를 하고 있는 가정식 식단 레시피를 연구한 거거든요. 총 예순일곱 개의 레시피를 분석을 했어요. 여기 강아지께 서른아홉 개, 고양이께 스물여덟 개인데, 충격적인 거는 이 육십칠 개 레시피 중에 모든 걸 만족시키는 레시피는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모든 레시피에 문제가 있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문제의 정도가 심하거나 그렇지 않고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모든 걸 만족시키는 레시피는 단 한 개도 없었다라는 거고, 특히나 강아지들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칠십칠 퍼센트에서 단백질이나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했다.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퍼센트가 단백질 또는 아미노산이 부족했다라는 결과가 있고, 특히나 아까 제가 강조드렸던 신부전 아이들에서는 칼슘이라던가 인의 함량, 단백질 함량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아주 적절하게 있는 레시피는 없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화식을 한다라고 하면 첫 번째 반드시 수의 영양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라. 거기서 이제 검증이 된 아이를 위한 레시피를 별도로 받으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신장 처방식 베이스에 간식으로 주시는 정도라고 한다면 영양 불균형의 문제가 생기지 않을 거다라고 설명을 좀 드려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그럼 보호자님이 어떤 사료를 구매하시는 게 맞냐라고 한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곱 가지 와사바에서 제시하는 일곱 가지의 가이드라인을 만족시킬 수 있는 브랜드와 사료를 고르시는 게 가장 좋다 라는 게 제 답변이고요. 혹시나 보호자님들께서 그럴 만한 시간적인 여유나 이런 것들이 없으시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그거를 검증을 한 게 수의사들이고 각 동물병원의 원장님들이 아마 그걸 이미 해서 동물병원의 특정 사료의 브랜드나 이런 것들을 입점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시간이 좀 부족하거나 간단하게 고르시고 싶다라고 하면 흔히 동물병원에 많이 들어가 있는 사료를 고르시면 편안한 선택, 쉬운 선택이 될 수 있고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수의사나 동물병원 원장님들이 동물병원에 어떤 사료를 입점을 할 때 아무 사료를 받아주진 않아요. 굉장히 좀 까다롭게 보고, 아무래도 이제 보호자님들께서 진료를 보다가 사료를 권하게 되면 병원 내에 입점해 있는 사료 중에 하나를 권할 수밖에 없거든요. 당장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근데 저희가 권한 사료 아이가 먹고 문제가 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병원 내에 사료가 들어올 때는 굉장히 까다롭게 선택을 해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수의사의 조언을 얻기도 하고 주변 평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하고 매니저님들을 통해서 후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하거든요. 브랜드만 기억하셨다가 뭐 인터넷이라던가 가까운 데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동물병원에 입점되어 있는 사료를 사는 거는 매우 안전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